치석도 잇몸 위쪽의 치석과 잇몸 안쪽의 치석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자면 치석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치은 연상 치석과 치은 연하 치석, 이렇게 두 가지 치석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치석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치은 연하 치석은 잇몸선 아래에 생겨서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치은 연상 치석보다 치은 연하 치석은 잇몸 염증을 더 잘 일으키는데, 스케일링으로는 이런 치은 연하 치석을 없애기가 힘들기 때문에 치은 연하 치석을 깨끗하게 없애기 위해서는 잇몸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치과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치과에서 받을 수 있는 가성비 치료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치과에서 받는 가성비 치료 중 하나가 바로 잇몸 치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몸의 전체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잇몸 치료는 우리의 건강한 잇몸을 위해서 어쩌면 꼭 필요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잇몸 치료는 간단하게 말해보면 마취를 하고 잇몸 깊숙한 곳에 있는 염증 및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링은 잇몸 안쪽의 치석까지 완전하게 제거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잇몸에 염증이 심하거나 치주염에 걸린 분들은 스케일링 이후에 잇몸 치료를 추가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잇몸 치료가 좋다는 이야기는 알겠는데 뭔가 말로만 듣기에는 와닿지 않으시죠? 오늘은 제가 잇몸 치료 전후에 나타나는 명확한 변화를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 비교해보고 왜 잇몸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게 해드리겠습니다. 위 사진은 실제로 저희 치과에 오셨던 환자분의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이 환자분은 잇몸 질환으로 이미 아래쪽 앞니가 발치된 상태였습니다. 아래 앞니는 많은 치아들 중에 특히 잇몸 질환이 가장 잘 생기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아래 앞니 쪽은 안쪽에 침샘이 있어서 침이 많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침이 나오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침의 성분은 치석을 만드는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부분은 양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치석이 제일 많이 생기고 잇몸 질환, 즉 치주염이 가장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 환자분 역시 아래 앞니 쪽 치주염으로 치아를 이미 잃은 상황이셨습니다. 사실 다른 부분도 잇몸이 좋진 않으셨는데요. 엑스레이 사진을 자세하게 보면 엑스레이 상에서 치아들 주변으로 뾰족하게 튀어나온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치아 주변으로 튀어나온 것들은 바로 잇몸 안쪽에 존재하는 치석인데요. 치석도 잇몸 위쪽의 치석과 잇몸 안쪽의 치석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자면 치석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치은 연상 치석과 치은 연하 치석, 이렇게 두 가지 치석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치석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먼저 치은 연상 치석은 잇몸선 위에 생기는 치석을 이야기합니다. 주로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에 생깁니다. 치아 표면에 형성되는 치은 연상 치석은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의 결합으로 주로 만들어지며 노란색이나 갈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치은 연하 치석은 잇몸선 아래, 잇몸 속에 형성되는 치석을 이야기합니다. 눈으로는 잘 보이진 않지만 잇몸 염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즉 치은 연상 치석보다 잇몸 염증을 더 잘 일으키는 것이 바로 이 치은 연하 치석입니다. 이 치석은 치은 연상 치석보다 더 단단하고 색도 어두운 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은 연하 치석은 특히 잇몸 질환을 일으킬 위험이 매우 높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두 치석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치은 연상 치석은 잇몸선 위에 생겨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반면 치은 연하 치석은 잇몸선 아래에 생겨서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치은 연상 치석보다 치은 연하 치석은 잇몸 염증을 더 잘 일으키는데 스케일링으로는 이런 치은 연하 치석을 없애기가 힘들기 때문에 치은 연하 치석을 깨끗하게 없애기 위해서는 잇몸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제가 위에서 보여드린 이런 환자분의 경우 잇몸 치료를 통해 치은 연하 치석을 전반적으로 제거하는 치료를 진행하셔야 잇몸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잇몸 안쪽의 치석은 이렇게 엑스레이상으로 명확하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잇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치아 주변에 치석이 생겨 있습니다. 이렇게 잇몸 안쪽으로 존재하는 치석은 아까 말씀드린 치은 연하 치석이라고 합니다. 잇몸 치료 후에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치아 주변에 있던 뾰족한 것들이 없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없어지는 치은 연하 치석들은 잇몸 붓기를 없애주고 잇몸에서 피가 나는 증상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엑스레이상으로도 잇몸 치료의 효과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잇몸 치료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잇몸 치료를 진행하기 전 마취도 해야 하고 생각보다 하고 나서 며칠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시고 나서는 그 이후에는 하고 싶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잇몸의 염증이 심할수록 잇몸 치료 후에는 여러 면역 반응으로 통증이 며칠 지속될 수 있습니다. 치은 연하 치석이 많이 있을수록 잇몸 치료 시에 피도 더 많이 나고 불편함도 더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에 잇몸 치료가 꼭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십니다. 하지만 잇몸 치료 후 결과적으로 전반적으로 잇몸 상태가 좋아지고 개운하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전에는 피곤하거나 영양분이 부족한 경우에 잇몸이 붓고 아프다는 분들도 잇몸 치료 후에는 그런 증상들이 많이 줄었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스케일링을 받는 것도 너무 힘든데 잇몸 치료라니, 치과 치료가 받기 싫고 너무 무섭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에 대한 효과가 확실한 잇몸 치료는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치료입니다. 잇몸 치료는 모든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잇몸 질환에 이환된 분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잇몸이 건강하신 분들은 주기적인 스케일링만으로 충분한 잇몸 관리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잇몸 질환에 잘 걸리고 평소에 잇몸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거나 치아가 한두 개 흔들려서 발치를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잇몸 치료를 주기적으로 꼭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엑스레이 상으로도 이렇게 변화가 있는 것이 보이시잖아요. 잇몸 치료 효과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엑스레이 사진에서는 잇몸 치료의 효과를 사실 단편적인 것만 보여드린 것입니다. 잇몸 치료는 때로는 잇몸뼈의 재생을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잇몸뼈 주변의 염증을 제거하기만 해도 잇몸뼈가 재생되는 현상은 종종 나타나곤 합니다. 잇몸뼈가 녹아있는 경우 치아가 흔들리는데요. 잇몸치료 후에 녹았던 잇몸뼈가 다시 형성이 된다면 치아의 흔들림 역시 줄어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듯 잇몸치료는 잇몸의 전반적인 상태를 개선시켜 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꼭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